민주주의 모범 국가요? 그런 모범 국가가 전직 대통령 정치 보복에 혈안이 돼서 특검 3개를 발의하고 그리고 여사까지 부부를 동시에 감옥에 넣습니까? 그리고 피고인 이재명 5개 재판을 받고 있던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는 게 민주주의 모범 국가입니까? 게다가 국익과 국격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그것이야말로 피고인 이재명이 하는 친중 발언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친중 발언에 이어서 친북 발언도 했습니다. 북한과 관련한 대북 방송 중단 그리고 대북 확성기 철거, 이것을 두고 북측에서도 일부 확성기를 철거하고 있는데 북측도 불필요하고 비용이 드는 확성기를 상호 철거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서로에게 피해 끼치는 관계가 아니라 북한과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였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군사적 대결을 하느냐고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는 것, 이것도 힘든 일 아니냐 하면서 북한 편을 드는 발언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미군 철수까지 하는, 여기에 왜 군사적인 돈을 써야 되느냐, 북한과 이런 적대적 관계가 아니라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면 이 군사적인 돈을 쓰는 것도 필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발언을 12일 날 하면서 정상회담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피고인 이재명은 지금 대통령직을 수행하고 있죠. 그렇다면 미국의 이 내용이 보고가 안 되겠습니까?